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4월 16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로 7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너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가장 지혜로운 신앙과 삶 살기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예수님이 곧 잡히셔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러한 시기인데, 이 본문이 아니라 지금 고난주간이잖아요. 그죠? 오늘이 화요일, 수요일이니까 갑자기 그 고난에 대한 묵상해야 될 이 주간에 가장 지혜로운 신앙과 삶 살기라는 이러한 묵상의 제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 보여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고 계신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대로 자기는 주님을 버리지 않고 주님이 죽으시는 것까지 같이 가며 이렇게 얘기할 때, 너가 그렇게 얘기하지만 진심으로 곧 닥칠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여러 다가온 환경에 감당 못해서 너가 실족할 것이다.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거라고 하는 말. 너 나 세 번 완전 부인할 거다. 너랑 나랑 아무 상관이 없다고 너 부인할 거다. 그런 시험이 다가오는 것들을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대비를 하지 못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다 그것까지도 대비해 주셨죠. 내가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 너가 시험에 들어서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는 일이 있더라도 그 사건이 너와 나를 완전히 분리시키는 그러한 일이 되지 않고 오히려 연단의 일이 되어서 그 이후에는 그처럼 연약한 자들을 굳게 세워주는 그러한 섬김의 자리를 감당하는 자로 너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하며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먼저 믿은 사람들이, 먼저 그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것들을 잘 이해 못하고 오직 자기 의나 자기 자신감만으로 신앙도 더 잘 생활 더 잘할 수가 있고 하나님 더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또 믿음의 초보 또는 그것을 아직 연단받지 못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분들을 위하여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부분들을 기도해 주는 것이 정말 옳고 좋은 것이라는 것들을 나눴죠. 그것처럼 예상한 대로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을 자신의 예수와 함께 죽겠다는 강력한 의지와 달리 실제로 베드로에게 다가온 이 시험은 베드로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의 그러한 기도와 하나님께 의탁함이 없었다면 베드로도 가룟 유다와 다르지 않는 그러한 길을 갔을 수도 있다. 아니, 그럴 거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베드로가 이런 사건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복되고 예수님처럼 이후에 누군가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의 교회를 위하여 섬기는 자가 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러한 전체 구도 속에서 특별히 오늘 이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고 했던 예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 야, 주님의 말씀대로 다 되는구나. 복되고 좋은 것도 긍정적인 내용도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대로 되고, 부정적인 것, 경고라든가 심판이라든가 저주의 말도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면 그대로 되는구나. 그러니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하지 말고 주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을 유념하며 듣고 또 그대로 이룰 것을 믿는 자 되어야 되겠다. 사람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고 함 같이 신앙이란 그런 거구나. 그렇게 되면 베드로가 빠진 이러한 시험에 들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대비 감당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기 귀에 별로 안 좋은 주님의 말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렸잖아요. 베드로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그 부분을 미리 파악하시고 저들을 위하여 저들의 믿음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들의 믿음이 완전히 떠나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한 것이 없었다면 저들은 스스로 회복될 수 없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중보해주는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당장은 아닐지라도. 그러면서 오늘은 야, 그러니 이 죄 많은 세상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어떤 시험에 우리가 적절하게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도 이 베드로처럼 주님이 경고한 말씀대로 다 넘어지겠구나. 내가 아무리 의욕을 부리고 현재적인 믿음 때문에 자신감이 있더라도 앞으로 다가올 우리에게 다가올 시험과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자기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주셨던 그런 말씀을 귀 기울인다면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도 발생할 수 있는데 그때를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깨닫고 대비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듣고 싶은 거, 은혜로운 것만 듣는다면 그걸만 가지고 다가올 믿음의 삶도 바라보게 되면 그것 말고도 듣기 불편하더라도 주님의 입에서 나온 그런 말들이 있는데 그것과 균형을 잡아서 준비해야 실제로 대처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안다면, 모든 것들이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걸 안다면, 사람이 떡으로도 살아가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는 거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그 모든 말씀들을 분별하며 또 소망하며 또 의지하며 주님이 경고하신 것들은 달게 받아 또한 겸허히 준비하며 살아감이 가장 지혜로운 신앙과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린 자꾸 내가 은혜 받은 것, 내가 성경 읽고 내 귀에 쏙 들어온 것, 소망 주는 것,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격려가 되는 것만을 가지고서 또 바라보며 살고 싶잖아요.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것도 주님이 하신 말씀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또 주의하고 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하고 근신하고 교만한 마음 싹 트지 않도록 해야 하는 그런 류의 말도 동일한 주님이 또 동일한 성경이 교훈으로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으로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말씀이든지 간에 당장 듣기에 좋든지 나쁜지 주님이 하신 입에서 나온 말씀대로 분별하며 소망하며 대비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신앙과 삶을 살아가는 내용이다, 비결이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씀을 붙들고 또 어떤 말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온 것 같습니까? 내가 원하고 내가 듣기 좋은 말만을 가지고 희망차게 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만 하지 말고 그 반대적인 느낌을 주는 것이라도 주님이 주신 말씀이라면 견고히 붙들고 겸허히 붙들고 살아갈 줄 아는 진정한 신앙과 삶, 가장 지혜로운 신앙과 삶을 이제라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 우리의 신앙과 삶에 잘 적용해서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감동감화 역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